개념 1. 전항과 후항 알아보기. 다음과 같은 2대 5에서 전항은 앞에 있는 2를, 후항은 기호 뒤에 있는 5입니다. 개념 2. 비의 성질 알아보기. 비의 전항과 후항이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습니다. 비 3대 4는 두 항이 각각 2를 곱한 6대 8과 비율이 같습니다. 3대 4의 비율은 4분의 3과 같고 6대 8의 비율은 6대 8은 4대 3, 4분의 3과 같습니다.
양수 나누기 정수의 계산 방법 알아보기. 계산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계산법을 보면 크기가 같은 정수를 나눠서 계산수를 더하기만 합니다.
비의 전항과 후항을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은 같습니다.
4분의 1 나누기 3.
비 9대 12는 두 항을 각각 3으로 나눈 3대 4와 비율이 같습니다.
이 수는 9분의 5인 자연수로 바꾸면 3분의 5가 됩니다. 3분의 5를 3으로 나눠야 되는데 이 수가 안 나오는 수는 이 계산방법을 한번 거쳐서 됩니다.
9대 12의 비율은 12분의 9로 4분의 3이고 4분의 3의 비율은 3대 4의 비율은 4분의 3입니다.
5 곱하기 3은 15고 3 곱하기 3은 3이 되니 9분의 15가 됩니다. 이 9분의 15는 3으로 나누어 됩니다.
확인 1.
9분의 15 나누기 3은
3대 5와 6대 10을 비교하려 합니다.
당연히 5가 되겠죠.
다음 빈칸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넣으시오. 비 3대 5에서 각각 2배를 곱해서 비 6대 10이 됩니다.
계산수를 자연수로 바꾼 후 분모의 조건이랑 같으네요. 계산합니다. 1과 5분의 4 나누기 3.
3대 5는 비율 5분의 3과 같고 비 6대 10은 10분의 6으로 5분의 3과 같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자연수로 바꿉니다. 자연수로 바꾸면 이 자연수도 진수로 바꿔집니다.
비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그럼 이 수를 곱하면 8이 되겠죠. 일단 여기서 약분 진행을 먼저 해줍니다.
같습니다.
그러면 5분의